네, 안녕하세요. 무전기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무전기 방수팩 관련 영상입니다. 어, 여러분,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. 비가 올 때 야외에서 무전기를 사용해서 빗물이 무전기 내부로 들어가 무전기 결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장마가 그치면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이 되는데 워터파크, 수영장, 보트, 수상 레저 등 어, 침수 위험이 있는 현장들이 많아지게 됩니다. 이렇게 물이 많은 환경에서 무전기를 보호해주는 무전기 방수팩 한번 보실까요? 어, 먼저 구성품은 이렇게 방수팩과 목에 걸 수 있도록 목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. 어, 무전기를 한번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무전기가 쏙 들어가게 됩니다. 안테나가 길어도 들어가니 걱정 마세요. 네, 이렇게 방수팩 안에 무전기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방수팩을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. 어떠세요? 물이 많은 환경에서 무전기 사용할 때 유용해 보이죠? 우리 모두 무전기 방수팩과 함께 안전하게 무전기 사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? 무전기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